이번 영상에서는 스테나 가습기의 실제 사용 후기와 성능을 간단히 리뷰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쿠쿠 아이편한 가습기는 겨울철 건조한 공기를 효과적으로 개선해주는 제품입니다. 조용한 운영과 간편한 청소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스테인리스 수조로 위생적입니다. 특히 22시간 연속 가습 기능으로 촉촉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스테나 올스텐 밀크팟 가습기는 500W 초절전으로 효과적이며 분리세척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스테나 밀크팟 가습기는 큼직한 3L 용량과 세척 용이성으로 특히 만족스러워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안전장치가 있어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2위입니다. 스테나 아키텍 가열식 가습기 STN100A는 깔끔한 디자인과 높은 성능이 특징입니다. 소음이 적고 관리가 쉬워 편리하며 공기를 촉촉하게 만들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스테나 아키텍 가열식 가습기 STN100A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으로 겨울철 건조함을 효과적으로 해결합니다. 조용하면서도 충분한 가습력을 제공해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관리도 쉬워 피부 건강에 최적입니다.